인사해주자. 짜잔. 짜잔. 얘들아 잘 잤니? 해줘야지.
예.
어, 잘 잤어? Good morning 해줘. Good morning. Good morning. 얘들아 잘 잤니? 잘 잤니? 해줘. 잘 잤니?
그러면
응. 여기 토마토에도 해줘.
르,
여기 양배추에도 해줘.
야, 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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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
아이고 사랑해요 해줘. 사랑해요. 여기 다 사랑해요. 여기 꽃에도 해줘. <laughs> 무럭무럭 자라라 해줘. 기다리고 있단다 해줘. 기다리고 있단다.
부, 구,
차 지나가지. 여기 꽃 핀다. 지우가 심은 방울토마토가 여기 꽃 핀다.
어,
꽃. 방울토마토가 꽃이 피기 시작했어요.
오, 에,
오, 여기도 무럭무럭 자라고 있네. 지우가 심은 거. 하나, 둘, 셋. 심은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야. 지우가 심은 게. 여기다 안녕, 빠빠. 인사해줘. 사랑해요. 여기 보고 사랑해요. 네. 지우야.
빠빠,
다시 해줘봐. 빠빠. 빠빠 해줘. 아니야? 저기 잘 자라고 있나 봐줘. 하나님, 무럭무럭 자라게 해주세요. 무럭무럭 자라게 해주세요. 햇빛이 들어와요. 햇빛.
베티,
햇빛이 이렇게 들어와야 무럭무럭 자라요. 알겠죠? 무럭무럭 자라라 해줘. 무럭무럭 자라라. 무럭무럭 자라라 해줘. 그렇지. 옳지. 말로 해줘. 말로. 무럭무럭 자라라. <laughs> 뭐라고 다시.
빠빠,
빠빠. 안 해? <laughs> 안 해, 안 해. 지우야 사랑해. 지우야 사랑해. 아빠가 무지무지 사랑해요. 응, 내려갈까? 응, 내려가자. 으차.
바,
아이 좋다. 그치? 지우야 좋지?
구,
와, 차 지나가지? 부릉 지나갔어.
부,
오토바이도 지나가고. 지우야, 지우야, 지우야.
야야,
사랑해요. 왜 다리를 이렇게 해? 다리를 왜 이렇게 할까? 다리를 왜 이렇게 할 거요? 내려갈 거야. 안 내려가? 뜨끈뜨끈. 앉을 거야?
아마, 아바, 아바, 구,
응. 저기 짹짹짹도 있다. 짹짹. 새도 있네, 새도. 보여?
토끼.